엘리프 옥정 시그니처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일단 이번에 청약통장이 필요 없다는 점, 그리고 최대 거주기간 십 년에서 이 년마다 재계약이 들어가고 있고요. 어, 시세 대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거주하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화면에 지금 띄워드리는 것처럼 오십구 제곱미터의 C타입 같은 경우는 한 오십 세대 정도 모집 예정인 것 같아요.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 전용으로 나온 타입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오십구 제곱미터의 D타입은 사십 세대 전부 다 모집 중이고요. 청년 쉐어로 나온 평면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칠십구 제곱미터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총 이백십일 세대 다 모집하게 될 예정이고 청년 쉐어로 나온 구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번에 삼 차 임차인 모집에서는 지금 보셨던 세 가지, 어, 타입을 총 삼백 세대 정도 모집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.